야, 맛있지? 맛없어? 맛있어, 맛없어?
Truck. Mini delivery truck. 구보.
트럭 박사야?
빽 거워도 빽 거워요.
이거 뭐야?
아니가.
아, 순서,
컨크리미까.
순서대로 해야 돼?
트럭. 미니 엑스베어. 이거 도와주세요.
그거?
응.
포클리프트 트럭.
포클리프트. 이건 엑스베어.
Excavator.
이건 엑스카베이터.
어,
이건 우. 이건 스케터티어.
Skid 트럭.
이건
스케트, 아빠 모르겠다. Skid
스케터. 이건 벤. 이건 대.
Van.
아니야. 댄이야.
Van이야, van.
아니야, 댄이야.
알았어.
댄. 토적. 콜트램퍼요. 페이스북. 콜트램퍼요. 템퍼요. 비기. 티파트럭. 일석.
Fuel truck.
바. 모자이크. 피카츄. 피버. 캠프. 글.
School.
다 바이시클.
Bicycle.
케이지. 미니밴. 앰뷸런스. 웨스크 트럭. 이거는 뭐예요? 라이프가드 트럭.
맞아, lifeguard truck.
이건 범트가 트럭. 이건 월파 트럭. 이건 후드 모자이크. 이건 파워 트럭. 이건 블레이즈가 얘네 둘은 조금 멀어요.
아빠 알려줄게. Rescue rig.
얘 뭔데?
Brush rig.
얘도.
Rescue rig.
얘 주세요.
Forklift tractor.
인 어젠 이코.
맞아.
인 트랙터.
트랙터.
인 한번 허베또. 인 홀벤.
맞아. Horse.
얘 요요.
Four wheel drive and tractor.
아, 얘가 트랙터인데.
걔도 트랙터. Four wheel drive and tractor.
얘도 트랙터인데. 다 트랙터. 파우. 뻔 워터. 차. 왜 차야? 아빠, 도와주세요.
어? 구급차!
구급차. 다음 얘기해봐.
전기차. 전기차.
그게 무슨 전기차야?
전기차. 전기차. 전기차.
크게 얘기해야지. 전기차!
전기차. 전기차.
다음.
자전거.
다음.
자동웨이. 자동차. 자동차. 아빠.
얘기했잖아. 자동차. 자동차!
자동차.
다음.
다음. 오토바이. 여기. 이거 저기 있다. 찾았다.
찾았어?
네가 저 멀리 찾았다.
우와.
이것 봐봐.
와, 전기차 찾았네, 진짜로.
자전거 뒤에. 저기 옛날 친구 같은데.
그러네. 초록색이네. 저기 번호판은.
저 번호판 파란색인 것 같은.
파란색 번호판은 뭐라고? 전기차야.
전기차.
하얀색은 뭔지 알아?
응.
하얀색은 뭔데?
일반차.
일반차. <laughs>
주황 간판이.
노란색은 뭔지 알아? 노란색?
아빠. 주황이는 누군자야?
아빠는 몰라. 주황색 번호판은 뭐야?
그건 아빠가.
영업용 건설기계.
아니야.
노란색은? 노란색은 도겸아?
그건 영원용도 있어.
맞아. 노란색은 영업용이지. 아빠 이제 손잡고 가자. 추우니까.
네. 그리고 이거. 아빠 이거. <laughs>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그 찜기.
신기하지?
그거 확 펼쳐봐.
확.
펼쳐봐. 우와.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냄비에 집어넣을 수 있어.
이렇게.
걔는 냄비 뚜껑. 냄비에 해봐. 뚜껑은.
뭐?
냄비에다 뚜껑을 해야지.
이거는 뭘로 해야지?
그거는 냄비 안에 집어넣는 거야. 뚜껑 열고 냄비 안에 넣어봐.
이렇게 하는 거야.
오, 뚜껑 열고 냄비 안에다 집어넣어.
하나다. 와.
냄비 뚜껑을 열고,
이거.
냄비 뚜껑을 열고,
후라이팬.
그것도 냄비야, 도겸아.
이건 후라이팬.
이제 그만 꺼내자, 도겸아. 이것만 갖고 놀자.
이것도?
어?
그래?
탁탁탁 소리 내봐, 이제.
아니, 저것도.
도마.
예.
알았어. 자.
찾아, 찾아. 저거. 추가, 추가. 안 돼. 안 돼.
재밌게 놀아. 아빠 빨리 하고 올게.
아빠, 근데 왜 짝은 어디 있어요?
응? 응?
도자? 왜 그거는 없을까?
응, 뭐?
그거. 이거 네모나.
걔 네모난 건 없어, 우리 집에.
왜? 이거.
자, 이제 소리 내면서 놀아.
응? 이거 좋아.
콩짝콩짝 소리 내면서 놀아.
이거는 뭐 해야 돼요?
그걸로 도마 때려야지.
아빠, 이거 이거. 아빠 이제 달 시간이에요.
다 잘 시간이야? 그럼 다 넣어줘.
얘는 이렇게. 이렇게.
아빠 빨리 하고 올게. 도겸아 찾을까?
응. 아빠 다 됐어요. 찾아봐요.
아, 도겸이 어디 숨었지? 우리 도겸이. 강도겸 어디 숨었지? 유? 없네. 도겸이 어딨지? 어디 숨었지, 우리 도겸이가? 으이?
<laughs>
<laughs> 찾았지.
이번에는 내가 여기 좀 있게.
또 숨어봐. 도겸아, 엄마 좀 주면서 먹어. 혼자 다 먹지 말고.
해야지.
음.
자, 엄마가 국물 싹싹 긁어줄게. 이것도 먹어봐.
들어가세요.
얘 어디 아파요?
그냥.
어느 병원 데려갈까요?
남서울대병.
서울대병원 데려가요?
편한 거 봐봐.
징그러.
저희가!
이거 누구 입이야? 아가.
엄마 나 봐봐. 이거 봐봐.
그 제일 징그러운 애 누구야?
없지도 없죠.
으아!
으아.
엄마 이거 봐봐.
이게 누구야?
다시 봐볼까, 이걸?
콩벌레.
처음부터 다시 봐보자.
아니, 난
콩벌레? 콩벌레 아닌 것 같은데?
이건 다 익었구나.
이건 아빠가 읽어.
아빠 이거? 도겸이 뭐 읽을 거야? 다리가 달라요 볼까? 저거 다리가 달라요? 저기 뒤에 있는 거. 얼룩말 있는 거.
나는 이거. 엄마 이거 봐봐요.
응?
이거.
그것도 징그러운 거잖아.
너 왜 이렇게 곤충을 좋아해?
엄마 이거 봐봐.
그 뭐야?
그거 봐. 아까 그거야. 이거 방구벌레는 냄새.
방구벌레 아니야? 방구벌레?
엄마 이거 봐봐. 무당벌레랑 잠대가 달랐다.
잠자리?
엄마 이거 봐봐.
응?
사슴벌레, 사슴벌레, 도겸아.
엄마 사장벌레 좋아?
아니.
여기 말벌.
왜? 엄마
으아, 말벌.
우와 말벌. 엄마 이거 봐봐.
콩벌레?
공벌레, 공벌레. 그렇게 생겼어? 공벌레가?
엄마, 엄마 콩벌레랑 색이 똑같다.
응? 응. 응. 그러네. 잘 그렸네.
다음 보자.
엄마, 나비 검정색이랑 똑같다.
응? 음. 음.
나비가
호랑나비인가?
호랑나비 맞아, 도겸아.
호랑나비가 이렇게 점점 커지는 거야.
왜 점점 커져?
나비는 원래 커.
어, 그런가?
엄마, 곤충이 이렇게 나비가 되는 거야.
응?
그건 벌인데, 도겸아.
엄마, 벌이 이렇게 콩벌 이렇게 개미가 되는 거야.
어?
<laughs>
벌이 개미가 됐어?
응.
어.
이렇게 파리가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야.
또 넘겨봐. 또 누구 나오나?
밑도 끝도 없구만.
엄마, 나 봐봐.
응, 어,
곤충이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야.
응.
야, 방아깨비, 도겸아, 이거 방아깨비.
그래?
방아깨비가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야.
뭐야, 그럼 잡혀먹는 거야?
응.
아무 말이나 하고 있어. 야, 귀뚜라미, 도겸아. 귀뚜라미 알아?
귀뚜라미가 여기 안에 뜨고 들어가는 거야.
왜?
그래.
얘가 이렇게 안에 뜨고 들어가는 거야.
응.
왜?
알았어.
아빠 이건 뭐예요? 나는 모르겠어.
왜? 거저리라는데 아빠 처음 들어본다. 거저리래. 거저리.
엄마 거저리. 나 처음 들어.
생긴 건 많이 본 것 같은데.
거저리가 이렇게 하는 거야.
거저리가 그렇게 하는 거야.
거저리가 얘 안에 뜨고 빨리 들어가는 거야.
왜?
저기 앞에 주황간판.
어디?
지나갔어.
저기 있잖아. 아빠, 우리 전기차 얘네 차 또 따라가자.
어. 야, 앞에 택시가 우리 앞을 막고 있어.
음소거 됐어?
자, 한다. 꿈이었을까?
아니야. 아니야. 이것 좀 봐.
<laughs> 아니야, 꿈이 아니야. 이것 좀 봐.
꿈이 아니야?
응.
와, 정말이네?